네, 안녕하십니까. 컴일병 구하기입니다. 예, 오늘은 star 크래프트 혼자서 즐기면서 게임을 하고 또 연습하는 그런 과정에 대해서 한번 소개를 해 드리려고 합니다. 어, 제가 그 앞전에 그 star 크래프트 설치하는 과정에 대해서 한번 소개를 해 드렸는데요. 의외로 많은 분들이 보셨더라고요. 예, 그래서 어, 스타크래프트가 굉장히 그 유명하고 알려진 게임이지만 어, 나온 지가 벌써 이십 년이 넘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 처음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고요. 예, 그 다음에 이제 혼자서 그, 어, 게임하는 방법, 그 다음에 연습하는 방법, 예, 그런 것에 대해서 어, 잘 모르시는 분들이 또 있을 것 같아서요. 제가 이렇게 따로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예, 그래서 한번 보시고 난 다음에 어, 여러분들이 어, 실력도 많이 늘어가지고 배틀넷에서도 예, 즐거운 게임을 하시게 되길 바라겠습니다. 우선 게임을 실행을 해 주시고요. 예, 여기서는 싱글 플레이가 있고 멀티플레이가 있는데요. 예, 멀티플레이를 선택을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그 다음에 오리지널과 expansion이 있는데, 예, 확장 버전을 선택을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이제 배틀넷이 있고 Local Area Network라고 있죠. 예, 이것은 이제 실제 게임이고요. 예, 우리가 지금 해야 될 것은 바로 어, 여기를 선택을 해 주셔야 됩니다. Local Area Network. 예, 이것은 이제 배틀넷에서 사용하는 거기 때문에 아, 여기서는 해당되지 않습니다. 예, 그 다음에 이제 선택을 하시면은 밑에 그 프로토콜이라는 항목에서 유디피라는 항목이 보이시죠? 어, 이제 피씨방 같은 데서 보면은 아이피엑스라는 또 항목도 있습니다. 예, 그런데 여기서는 이제 유디피만 보이기 때문에 예, 유디피만 선택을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는 지금 그 아이디를 만드는 과정인데요. 어, 이게, 어, 여기에서 아이, 만드는 아이디는 실제 배틀넷에서 하는 아이디는 아닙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아무 아이디나 만드셔도 되고요. 아이디 삭제는 여기서 하시면 되고, 어, 만들 때는 New 아이디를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Delete 누르면 삭제가 되죠. 그 다음에 아이디를 만드실 때는 New 아이디 눌러서 예, 영어로 아무거나 이렇게 예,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그리고 해당 아이디를 선택을 하시고 OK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그 다음에 이제 예, Create Game이라고 해가지고 어, 내가 게임방을 하나 만드는 거죠. 예, 게임 누르시고 예.
예, 여기 보면은 이제 기본적인 그 맵들이 들어있는데요. 어, 이 맵들은 사실 거의 사용을 하지 않고요. 우리가 이제 사용하는 맵은 이 다운로드 폴더 속에 들어있습니다. 이 다운로드 속에 이제 폴더를 하나 선택을 하셔서 이제 게임을 하셔야 되는데요. 어, 여러분들이 연습하고 싶은 그 맵이 이 다운로드 폴더 속에 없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 그럴 때는 어, 실제 배틀넷에 들어가서 그 맵을 사용하는 게임에 접속을 하셨다가 나오게 되면은 그 맵이 자동으로 이 다운로드 폴더 속에 저장이 되어 있을 겁니다. 예, 그러면은 그 맵을 선택을 하시고, 예, 다시 어, 게임을 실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다운로드 폴더 속에 보면, 예, 무한 맵도 보이고요. 그 다음에 헌터 맵도 보이죠. 예, 그 다음에 이것을 이렇게 밑으로 쭉 내리시면은, 어, 여러 가지 맵들이 보일 겁니다. 예, 그 맵 중에서 선택을 하시면 되고요. 예, 오른쪽에는 그 미네랄 위치가 이렇게 다 보이게 됩니다. 예, 그래서, 어, 그것을 참조하시면 되고요. 여기 보면은 이제 up one level이라고 있는데 이건 탐색기하고 비슷한 거예요. 그래서, 어, 뒤로 가고 싶을 때는, 예, 이것을 선택을 하시면은 뒤에 폴더들이 보이게 됩니다. 예, 그 다음에 이것은 이제, 어, 편을 짜서 하는 거고요. 예, 그 다음에 몇 대 몇으로 할 것인지, 예, 그런 것들을 선택을 하시면 되고요. 예, 이것은 이제 빠르기, 게임 빠르기를, 예, 지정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보면은 투원 맵도 보이고요. 레드 헌터도 보이죠. 여기서는, 예, 빠른 무한을 선택을 하겠습니다. 어, 편을 짜서 하는 게임이 보면은, 어, 이렇게 이제 자동으로 세팅되는 그런 이제 게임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밀이라는 거는, 어, 방 만드는 사람이 마음대로 이렇게, 어, 조절할 수 있는 그런 게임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일 대일로 하는 게임이고요. 지금 보면은 이제 오 대일, 사 대이, 삼 대삼, 사 대이 이렇게 나오는데, 어, 내가, 어, 내 실력에 맞춰서 이렇게 편을 짜시면 돼요. 뭐 그런데 여기 없을 때는 어, 들어가셔서 조정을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아까 밀크하는 항목 있죠? 예, 그 항목을 선택하셔서, 예, 그냥 자기가 편한 대로 이렇게 편을 짜도, 예, 됩니다. 예, 여기서는 이제 이 대 사, 이 대 사를 선택을 했는데요. 예, 우리 편이 두 명이고, 예, 저기, 어, 네, 네 명이라는 거죠. 예.
예, 여기서는 이제 그, 어, 실제 사, 사람은 저 혼자죠. 나머지는 다 캠프터입니다. 예, 우리 편 캠프터가 하나 있고요. 예, 상대방 캠프터가 네 명입니다. 여기에서 이제 종족을 선택을 하시고, 그 다음에, 어, 자기 색깔을 지정할 수도 있습니다. 예, 우리 편이든, 어, 타인 편이든 간에, 어, 종족을, 어, 선택하는 거는, 어, 사용자 마음이에요. 예, 종족을 마음대로 선택을 하셔서, 예, 자기가 재밌게끔 그렇게 세팅을 하셔도 됩니다. 옵저버라는 이 항목은요, 이제 상대방도 내가 볼 수 있게끔 하는 거고요. 어, 실제 게임하고 하실 때는 이렇게 다 기본값으로 close로 닫아 놓으시면 되겠죠. 그럼 상대방이 안 보입니다. 예, 이것은 이제 실제 게임하는 장면인데요. 예, 우리 편만 보이죠. 예, 우리 편만 보입니다. 어, 승패 상관없이 제가 이제 여러분들한테 이제 보여드리기 위해서, 어, 이 무한맵의 특성이랄까, 예, 그런 것을 지금 소개해 드리는데요. 어, 옛날에는 이렇게 디귿자로 이렇게 이제 양쪽으로 쭉 가면서 이렇게 미네랄이 죽여졌죠. 예, 그게 이제 옛날 그 버전의 그 무한맵인데, 요즘은 이제 이렇게, 어, 훨씬, 음, 빨리, 어, 미네랄이 채취될 수 있는 그런 이제 빠른 무한이라고 합니다. 예, 이렇게 게임이 끝나게 되면은요, 이제 엔드 미션을 누르시고, 예, 빠져나오시면 되겠죠. 예, 그 다음에 졌으니까, 예, 눌러주시고, 또 빠져나오시고. 예, 이렇게 빠져나오게 되면은 이제 그 워치 리플레이라는 게 있고요. 그 다음에 세이브 리플레이가 있는데, 어, 워치 리플레이는 바로 보기입니다. 예, 지금 했던 게임을 바로 확인해 보고 싶을 때는, 예, 이것을 눌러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내가, 어, 저장해 놓고 언제든지, 어, 그 게임을 다시 보고 싶을 때는, 예, 세이브 리플레이를, 예, 지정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는 이제 이름을 지정해 주셔야 되고요. 이것은 그냥, 예, 누르면은 바로 재생이 됩니다.
예, 지금 게임이 재생되고 있는데요. 어, 이것은 지금 speed up이고요. 어, 게임을 빨리 재생하고 싶을 때, 그 다음에 이것은 이제 천천히 재생하고 싶을 때, 그 다음에 이것은 어, 잠시 정지, 정지시킬 때 쓰는 메뉴고요. 어, 나갈 때는 어, 요 메뉴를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다 보셨을 때는 예, 요것을 누르시면은 어, 다시 이렇게 빠져나올 수가 있거든요. 예, 그럴 때 이제 엔드 미션 누르시고 나오면 되겠습니다. 예, 빠져나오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게임을 저장하는 거죠. 예, 여기에서 이제 기존에 어, 게임을 저장을 할 때 여기는 이제 테스트 일이기 때문에 테스트 이라고 해주시고 세이브 저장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예, 다시 보실 때는 어, 어반 레벨 하는 이 폴더를 누르시면은 어, 아까는 다운로드 폴더로 들어갔죠. 여기서는 뒤로 가시면은 어, 리플레이라는 폴더가 따로 있습니다. 예, 거기에서 예, 저장한 그 파일을 찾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예, 리플레이 보이시죠? 예, 리플레이 누르시고 그 다음에 테스트 투 하는 예, 요겁니다. 이것을 선택을 하시고 예, 오케이 눌러주시면 이렇게 게임처럼 뜨는데요. 여기서 그냥 오케이만 눌러주시면 바로 리플레이가 됩니다. 예, 아까하고 똑같은 화면이 나오죠. 예, 여기서 속도를 조절해 가면서 예, 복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여기서는 이제 리플레이니까 상대방 것도 다 보이죠. 예, 상대방이 어떻게 게임을 하는지, 어떻게 빌드 하는지 예, 다 확인할 수 있습니다. 참고하시면 되고요.
자, 연습이 충분히 됐습니까? 예, 그러면 이제 실제 배틀넷에 들어갈 때는 어, 여기서 배틀넷 선택하시고 예, 지역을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뭐 한국 사람이니까 꼭 한국에서 안 해도 돼요. 다른 데 들어가시면 되는데, 예, 그래도 사용자가 가장 많은 한국을 어, 선택하시면 되겠죠. 예, 새로운 맵들이 추가가 됐네요. 이 새로운 맵들이 어, 이 게임에서 어, 사용된다는 그런 것 같습니다. 예, 시즌 육 맵 이렇게 됐네요. 예, 이게 실제 이제 그 배틀넷 들어가는 채널들입니다. 예, 여기에서 예, 아무 채널이나 선택을 하시고 예, 조인을 눌러주시면은 배틀넷 속으로 들어가서 예, 게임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예, 빠져나올 때는 quit를 눌러주시고요.